안녕하세요. 슈의 별과아레테 슈입니다. 우리 별아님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서부터 이천이십오년 일월 오일까지 한 주간의 주간 운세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난 한 주간 감사한 별아님들께 인사드리고 시작할게요. 후원해주신 지케이에스엘님, 최송환님, 물고기님, 확신의 프로도님, 캐태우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해주신 로맨틱 민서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힘이 나는 응원 댓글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신 별아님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정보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별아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채널에서 전해드리고 있는 주간 운세는 상승궁이나 나의 별자리하고 상관없이 현재 하늘에서 벌어지고 있는 행성 간의 구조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일기예보처럼 어떤 일들이 있을지 보편적인 이야기들을 해드리는 그런 운세 일기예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일들이 있는 시기다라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 운세를 좀 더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점성학에서는 매년 생일서부터 그 다음 생일까지를 한 해 운으로 보고요. 그 일 년 동안 나를 담당하는 행성을 타임로드라고 합니다. 그 타임로드가 되는 행성을 찾아서 그 행성이 어떤 일들을 겪는지를 보는 게 가장 잘 맞거든요. 그래서 이 타임로드 확인하시는 방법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하셔서 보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거고요. 만약에 찾는 방법 어려우시면 그냥 보편적인 일기예보처럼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 태어난 지역을 양력으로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요. 제가 상승궁을 비롯해서 주요한 지점들의 도수, 그리고 타임로드 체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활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별자리 운세를 비롯해서 지금 전해드리는 주간 운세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미리 받아보실 수 있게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멤버십 가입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 주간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사수자리의 수성과 뱀주인 자리의 에타성인 사빅이 만나는 구조가 있습니다. 이 구조는 수성이 타임로드거나 사수자리 십칠 도 삼십칠 분에서 십팔 도 사십칠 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 어센 엠씨 포르투나 태양, 달, 타임로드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는 구조입니다.
수성과 사빅은 지난 십이월 삼일에도 한번 만났었어요. 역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수성이 순행하면서 한 번 더 만나게 되는데요. 사빅 같은 경우는 이런 사람 간의 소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는 그런 항성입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 친교 이런 부분에서는 좀 뻘쭘해하고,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맺는다던가 사람과 소통을 원활하게 한다던가 친분이나 친교를 쌓는다던가 이런 거에서 좀 뻘쭘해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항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머리도 좀 없고요. 눈치도 좀 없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요령껏 잘 해결할 수 있는 일도 그런 주변 머리가 없어가지고 잘 해결을 하지 못하게 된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해도 말을 잘 못하고 뻘쭘해 한다거나, 그다음에 내가 혼자서 이걸 해결하느라고 좀 끙끙댄다거나 고생한다거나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떤 외로움이나 고독감 이런 거를 느끼게 될 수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의 대화나 말에서 정보 같은 거는 잘 캐치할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공감 능력 같은 게 조금 부족해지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날은 내가 정작 필요한데 필요한 것을 내가 이게 주변 머리가 없어가지고 얻어내기가 어렵고, 그리고 기존에 아, 좀 친하게 지내놓을 걸, 좀 안면을 터 놓을 걸, 잘 좀 내가 이렇게 유두리 있게 해놓을 걸 하는 그런 후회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진작에 좀 인맥을 잘 활용해 놓는 게 좋은 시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날 전후로는 이제 주변에서 뒷담화라든지 구설이라든지 스캔들과 관련되는 이벤트들이 벌어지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될 수도 있고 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소문이 좀 많은 그런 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 같은 경우는요. 십이월 삼십일 낮부터 삼십일일 낮까지 하루 동안 영향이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일월 삼일이 되면은 낮에 금성이 물고기 자리로 입궁을 합니다. 이 입궁한다는 것 하나만으로 뭐 엄청난 큰 이벤트거나 이러지는 않는데, 이제 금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은 체크해 두시면은 좋아요. 그래서 이 일월 삼일 전후 삼, 사일 사이에 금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직업이나 일, 건강, 재물, 뭐 연애, 애정, 거래, 계약, 프로젝트, 인간관계, 육친과 관련된 부분 등등등 내 차트에서 이제 금성이 담당하는 그런 영역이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삶에서 이런저런 이벤트들, 보편적인 우리 삶과 관련된 영역과 관련해서 중요한 이벤트가 생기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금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이 이제 삼 일 전후 삼, 사 일 사이에 이번 자신의 생일 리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분기점, 이벤트 같은 것들 겪는 시기가 될 수 있다. 요거를 하나 체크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같은 날 이제 오후에 사수자리의 수성과 뱀주인 자리의 알파성인 라스 아라게가 만납니다. 이 구조는요, 수성이 타임로드거나 사수자리 이십이 도 공육 분에서 이십삼 도 십육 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 어스엔엠씨 포르투나, 태양, 달, 타임로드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겠습니다. 라스 아라게라는 항성은 철학, 종교, 점성학의 별이라고 불려요. 그래서 이때는 각종 비의학이라고 불리는 것들, 기공이라든지 명상이라든지 술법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생긴다거나 그런 것들을 공부하려고 한다거나 그럴 수 있고요. 또는 오래된 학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철학이라든지 과학, 뭐 약학, 역사학, 점성학, 명리학이 될 수도 있고요. 타로같이 우리가 좀 어렵고 복잡하고 다루기 까다로운 그런 학문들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부하기도 좋고 배우기도 좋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과 관련된 뭐 책을 본다던가 이런 것도 좋아요. 근데 이제 라스아라게는 이게 내가 관심 있는 분야 말고는 그 외의 것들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외의 것들에 신경을 잘 안 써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렇게 막 어려운 것들을 공부하는 학자 이미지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면 타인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겠죠. 그냥 학문적인 것만 추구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공감력이나 이해력 이런 게 조금 부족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소통의 어려움이 좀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수성이 타임로드신 분들이 삼십일 일 전후로는 사빅을 만나고 삼 일 전후로는 라스아라게를 만나는데 사빅도 라스아라게도 다 이렇게 좀 고루하고 딱딱하고 그다음에 주변이랑 융통성이 조금 없어요. 그리고 자기 생각에만 이렇게 좀 매몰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 이때는 사람들이 말이 좀 안 통하는 때가 될 수 있구나. 자기 생각이 맞다고만 할 수 있구나. 딱딱하고 어려운 말들을 하게 되는 때가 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시기에는 굳이 내가 좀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된다거나 내가 사람의 마음에 기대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 이런 걸 하기에는 좀 부적합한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돼요. 오히려 좀 어려운 주제, 어려운 이야기, 논리적으로 뭔가를 풀어야 되는 거, 감정을 배제하고 해야 되는 말과 글, 이런 것들을 하기에는 적합할 수 있겠죠. 이 구조 같은 경우는요, 일월 삼일 점심 무렵부터 이날 밤까지 하루 동안 영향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 일월 삼일 오후에는 사자자리의 화성과 물병자리의 명왕성이 대립각을 맺습니다. 이 구조는요, 황소, 사자, 전갈, 물병자리 영 도에서 이 도 삼십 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 어센, 엠씨, 포르투나, 태양, 달, 그리고 타임로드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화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 같은 경우 특히, 그리고 이 구조에 속한 분들, 특히 지금 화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화성이 역행 중이거든요. 이 시기에. 그래서 새로운 환경이라던가 뭐 사람들, 상황, 달라진 것들에 적응하는 과정을 겪느라고 뭔가 마음이 좀 피곤한 상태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던 거를 하는 때는 아니거든요. 기존과 좀 다른 환경에 놓인다거나 안 해봤던 것들을 해야 된다거나 좀 번거로운 일들이 있다거나 내가 생각한 대로 좀 흘러가지 않는다거나 이런저런 좀 시도를 해봐야지 된다거나 좀 연어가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느낌과도 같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명왕성과 대립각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긴다던가 좀 아, 걱정스러운데 아니면은 우려스럽고 두렵고 공포감을 느끼는 그런 일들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압박감으로 다가오는 그런 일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각자 차트에서 화성이 담당하는 사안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강한 시기가 될 수 있고요. 이 시기는 각종 사건 사고가 많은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뭐 차트에서 화성이 뭘 담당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건강, 재물, 인간관계, 직업 등등 각종 사안에 어려움이 따른다거나 질병이나 상해 같은 것들이 발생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뭔가 깨지고 부서지고 파손되는 것들과 관련이 좀 됩니다. 그래서 재물적인 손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때는 싸우게 된다면 크게 싸우는 때가 되기 때문에 갈등에 유의해야 되고요. 다친다고 해도 작게 다치는 게 아니라 크게 다치게 될 수가 있고 손실이나 손해를 본다면 그 손해 손실도 사이즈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화성이 타임로드인 분들을 비롯해서 이 구조에 영향을 받는 분들이라면 이때 시기에는 몸을 사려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있으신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이제 개인의 영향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는 이제 대중들의 두려움을 유발할 수 있는 각종 이 화성과 명왕성의 조합은 폭력이라든지 범죄, 전쟁, 테러, 암살, 뭐 핵, 원자력 이런 것들과 관련된 문제들이 이슈가 되는 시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기계, 탈 것, 이런 뭐 전자기기 이런 것들 관련된 대형 사고라던가 화재나 폭발, 충돌 같은 사건 사고 소식이 전해지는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화성 명왕성 대립각 같은 경우에 명왕성이 독수리 자리의 알파성인 알타이르하고도 해합 중이기 때문에 이때 벌어지는 사건이 정말 되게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예기치 않은 형태로 벌어질 수가 있어요. 되게 비정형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조직, 시스템 등 이런 권력과 권한을 가진 대상으로부터 외부 압박이나 통제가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그런 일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모두가 안전과 건강 이런 것들에 유의하시는 때가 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주의 가장 큰 구조가 이 화성 명왕성 대립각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는 좀 많은 분들이 유의해야 되는 시기가 된다. 그러니까 어떤 사안이 벌어져도 그 사건이 그냥 예를 들면은 그냥 아 넘어졌다, 그래서 까졌다 이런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넘어져서 뭐 다리가 골절됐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사건이 커지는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전과 건강에 유의해야 되는 시기라는 것을 좀 말씀드릴게요. 특히 요 지금 말씀드린 도수 구간에 해당하거나 화성이, 예, 이걸 빼먹었네요. 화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유효한 구조입니다. 자, 이 구조 같은 경우는요, 십이월 삼십일서부터 그다음에 일월 육일까지 영향이 있는 구조입니다. 아, 지금 요 기한은 직접적인 영향 기간이고요. 지금 사실 화성하고 명왕성이 패러렐으로, 그러니까 적위상으로도 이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넓게 보면은 십이월 이십삼일 밤부터 이미 영향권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주의 마지막 구조입니다. 일월 사일에 오후에는 금성과 전갈자리 엡실론성인 레사스가 만나고요. 그리고 일월 오일 새벽에는 전갈자리 람다성인 샤울라와 만납니다. 그래서 이 레사스하고 샤울라는 전갈자리 꼬리 독침에 있는 별이라서 묶여서 같이 이야기가 많이 돼요. 그래서 함께 이야기 드릴게요. 아이고, 이게 금성이 아니라 수성인데 제가 요거를 잘못 적어드렸네요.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게 금성이 아닙니다. 수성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실수를 하다니요. 수정할게요. 그래서 수성과 레사스 샤울라가 만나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는요, 수성이 타임로드거나 사수자리 이십삼 도 사십 분에서 이십오 도 이십사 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이나 행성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는 구조입니다. 샤울라하고 레사스 이 두 항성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갈 꼬리의 독침에 있는 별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미지로 생각해보면 굉장히 독한 무언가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이게 수성에 붙었기 때문에 말과 글이 독해지는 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맵고 톡 쏘는 글, 말 이런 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긍정적으로 쓰이면 내가 이때는 할 말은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약이 되는 말을 해야 되겠다. 이게 힘들더라도 독이 돼서 당장은 아프더라도 근데 잘 쓰면 약이 되는 말이나 글을 써야 되겠다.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또는 논객처럼 아주 촌철살인의 말을 무언가를 해야 되는 거, 그리고 토론을 해가지고 말로 승부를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하기에도 적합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날카로운 글쓰기, 말하기 이런 것들이 가능한 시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활동들을 하기에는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또 어떤 면에서는 가까운 사이에 또 이제 이런 날카로운 말이나 찌르는 말 같은 것들로 인해서 서로 상처를 주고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친밀한 사이에서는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톡 쏘는 말 때문에 마음에 비수가 꽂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갈자리에 있는 별들은 약물과 관련이 깊고 독극물, 화학물질 이런 것들과도 관련이 깊어요. 그래서 이제 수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이거나 이 구조에 해당하는 분들은 약물을 섭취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 맞을 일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이 구조에 해당하는 분들은 아예 이때를 내가 뭐 예방주사라던가 어떤 뭐 주사 맞아야 되는 거, 영양제 맞아야 되는 거, 근데 영양제 같은 거라기보다는 필요한 시술이나 약물 치료 같은 것들 받을 거를 요때로 정해서 잡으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 구조는 일월 삼일 아침 새벽서부터 일월 오일 점심 무렵까지 가장 영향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부터 이천이십오 년 첫 시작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첫 주 운세네요. 한 주간의 운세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별아님들 이 내용 참고하셔서 한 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우리 별아님들 이천이십사 년 지금 마무리가 아주 다이나믹합니다. 네, 이게 무슨 일인지 마지막에 있는 시작되는 어떻게 보면 유효기간이 지금이죠. 그래서 저 화명 대립각이 아주 걱정스럽기는 한데 잘 좀 해결되고 빨리 좀 안정됐으면 좋겠어요. 그쵸? 다들 마음도 불안하고 경제도 너무 안 좋고 문제입니다. 네, 걱정이 많네요. <laughs> 제발 이천이십오 년에는 모두들 평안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희망차고 좋은 일, 행복하고 건강한 그런 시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감사했습니다. 내년에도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꾸준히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